아유. 에휴. 인사. 네, 유튜버 하진모입니다. 지금 솔직히 11시 52분이에요. 밤 11시 52분. 아우, 일을 하고 왔더니 너무 피곤해가지고 씻지도 못하고 잤다가 잠깐 일어났는데 하도 인터넷 댓글에 젊은 친구가 자꾸 댓글을 달아가지고 댓글도 막 달고 그랬다가 정말 도저히 이래서는 안 되겠다. 자기 부모한테 안상홍하고 길자한테 욕했더니 부모님한테 왜 욕했냐고 합디다. 그래서 내가 하도 기가 막혀서 에휴 진짜 이게 큰일 났구나, 큰일 났구나 이 생각을 하다가 오늘의 컨셉이 뭐냐면 혹시 안상홍이가 음력생이세요, 양력생이세요? 그걸 잘 모르겠는데 이게 음력생일로 세는지 양력생일을 세는지 잘 모르겠는데 만약에 그 안상홍이가 1월 13일생이라고 하고 85년 2월 25일 67세로 사망이라고 나온 거 봐서는 뇌졸중인가 뭔지 몰랐는데 하여튼 죽었어요. 뭔지 모르겠는데 메리놀 병원에서 죽었고 부산시에 있는 메리놀 병원. 만약에 양력이면은 뭐 음력으로 하면 언제쯤 되겠네, 그죠? 뭐 한 2월 얼마쯤 되면은 이게 행사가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혹시 행사가 있다 그러면 한번 제보 한번 주십시오. 그러면 아주 아유 그냥 기차게 한번 해볼랍니다. 그리고 그래서 내가 이제 욕도 많이 하고 내가 좀 이러다 보니까는 이제 욕을 듣기 싫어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성직자나 뭐 이런 사람들은 가끔 문자가 옵니다. 그 하나님 교회를 이렇게 조지는 것도 좋지만 욕 좀 안 하고 하면 안 되겠냐. 근데 이게 하다 보면 욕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내가 고민을 고민을 하다가 좋다. 그러면 이런 걸로 갑시다. 장길자, 김주철, 성경토론 한번 하자. 성경토론. 내가 알고 있는 성경 뭐 지식은 뭐 요만큼뿐이 안 되겠지만, 그래서 나는 뭐 김주철 이 정도는 뭐 깰 수 있다. 뭘로? 역사, 그지? 역사. 그 다음에 종교학. 요 두 가지로 나는 들고 나올 테니까 넌 성경만 들고 나와. 그러면 되잖아, 그지? 너 그리고 장길자하고 김주철이 두 명이잖아. 두 명, 두 명. 나도 나 플러스 뭐 목사를 데려가든, 뭐 나 아는 사람을 데려가든, 뭐 친구 중에 장로하는 사람도 있고, 뭐 집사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뭐 그 사람을 데려가든 뭐 누구를 데려가든 뭐 하여튼 데려가는 거로 해서 뭐 미리 거기다가 뭐 컨셉을 짜가지고 뭐 여자는 안 된다 이런 거 하지 말고 조건 없이 그냥 씨발 뭐 붙으면 붙는 거지. 무슨 뭐 성경 토론하는데 씨발 무슨 뭐 구구절절이 뭐 어떤 걸 정해가지고 하는 그런 수작 부리지 말고 뭐 녹음이 되느니 안 되느니 뭐 이런 것도 하지 말고 그냥 어? 뭐 녹음해도 되고 안 해도 되지만 너네들 말대로 그냥 한번 해보자. 뭐 성경 토론도 오늘은 욕 안 할랍니다. 아유, 친구가 유튜브 보고 욕 존장한다고, 재현아 욕 좀 하지 마라. 아, 진짜 너답지 않다라고 얘기하길래, 아, 나 참 오늘 충격 먹었습니다. 아이씨, 친구가 장로인데 욕 좀 하지 말래. 아유. 하여튼 뭐 간단하게 합니다. 상홍이 혹시 저기 양력 생일 되면 음력 생일로 하면 2월달이나 그쯤 되면 하여튼 뭐 니네들 행사 있으면 얘기 좀 해줘라. 그 다음에 성경 토론 하자. 길자하고 주철이 나와라. 그러면 내가 나와 아무나 하나 데려가서, 아유 그냥 니네 회의실 해도 되고, 아니면 니네들이 뭐 잡기 뭐 하면은 내가 잡을 테니까 뭐 여기 한 5만 원이면 잡겠더라. 또 회의실 한번 빌리는데, 거기에서 씨발 큰 거 하나 빌려가지고 막 한 20, 30평짜리 하나 빌려가지고 뭐 길자하고 주철이 나오면은 한번 해보고, 그리고 아 이게 뭐야. 나도 아이고 이거 안 돼. 아이고 아 이거 안 꼈네. 아 씨.
그리고 내가 보니까 이 주철이가 재단이라 사단법인도 아니고 재단법인도 아닌 것 같고 임의재단 같은데 느낌에, 어? 뭐 좀 더 조사해 봐야 되겠지만, 야, 이거 문제가 심각한 거야. 사단법인도 아니고 재단법인도 아니고, 어? 임의법인? 임의재단? 이거 심각한데, 이거 내가 보기엔 문제 많다. 내가 이거 조금 조사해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, 그리고 오늘 제보를 하나 받았는데, 그 장길자 전남편 있지, 전남편. 김재훈이 있잖아요, 김재훈이. 김재훈 씨. 아, 내가 그 사람한테는 뭐, 김재훈이라고 하지 않고 경어를 쓰겠습니다. 김재훈 씨. 김재훈 씨 간증문이, 이 간증문인지 법원에서 제출했던 서류인지는 난 정확히 모릅니다. 내가 알기로는 간증문이라는 것도 갖고 법원에 그 제출한 서류 같기도 하고 이혼 서류에 그 뭐 이 여자는 어쩌고 저쩌고 뭐 이렇게 뭐, 아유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이 간증문이라고 하는 것 같기도 한데 나한테 이메일로 올 때는 간증문으로 왔습니다. 김재훈이 간증문이 세계 하나님교회 선교협회인지 아니 김재훈이가 직접 뭔지 했는지 모르겠어요. 김재훈 씨가 80이 넘은 거로 알고 있는데 이거를 갖다가 지적재산권, 즉 이걸 뭐 이걸 한 것 같은데 이게 되는 건가 안 되는 건가도 모르는 걸 가지고 인터넷에 장길자의 전남편이, 아, 이거 일어서야 되네. 아유, 오늘 너무 피곤해서. 김재훈이라는 사람의 간증문을 이걸 저작권법으로, 이게 저작권에 해당되나? 근데 이 저작권 내용이 그 김재훈이 장길자의 전남편 김재훈 씨가 나는 뭐 아유 안상홍이를 쫓아다니느라고 나는 중동에 가서 사막 열사의 땅 사막에서 막 돈을 벌러 열심히 하고 왔는데, 들어와서 보니까는 길자가 안상홍 교회에 미쳐가지고 돌아다니다가 뭐 어쩌고 저쩌고 막 그걸 간증을 피에 고름이 나오게끔 썼는데 그걸 갖다가 하나님 교회를 까는 거로 이제 쓰니까 저작권법으로 이게 등록을 했다? 저작권으로? 야, 이건 주철이가 이거 상태가 이게 너무 안, 나 깐다. 자꾸 이런 식으로 하면 너 주철이, 나 참네, 이거. 자, 이거 깐다. 나 이거 까. 재산, 돈, 아유. 나 하나 딱 좋은 거 하나 알고 있는데, 아, 진짜 이게 뭔지 모르겠다, 진짜. 왜? 이거 계속 하려고 그러면 이건 비밀을 지켜야 되겠고, 이거 씨발 소송 못 하게끔. 야, 이거 김재훈 씨의, 그러면은 이렇게 합시다. 내일 김재훈 씨 간증문인지 뭐 법원에 낸 서류인지 모르겠지만 내일은 이거 읽어드리겠습니다. 읽어드리겠습니다. 그 장길자 남편 김재훈 씨의 간증문. 길자가 그동안 어떻게 행동했는지, 응? 김재훈이가 간증문을 썼다. 법원엔 서류인지 뭐 신문사에 제보를 한 건지 모르겠지만 김재훈이 간증문을 쓴 거를 내일은 읽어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장길자가 하나님인데 씨발 뭐 막말로 얘기해서 소송하겠어. 뭐 소송하려면 하든가, 길자, 하든가, 하면 재밌겠네. 너 알지, 장길자. 하이, 나 길자의 남편 김재훈 씨가 얼마나 가슴이 아팠을까. 참. 아이고 참. 그래서 오늘은 컨셉은 이겁니다. 아, 상홍에 1월 13일 날 태어났는데 음력 양력인지 좀 알려줘라. 그 다음에 성경 토론하자. 길자 주철아. 나는 역사와 종교학으로 가고 너는 성경으로 하고, 왜 굴한지를 나는 밝혀내면 되는 거고 너는 성경적으로만 얘기하면 돼. 돈 많이 벌었잖아. 그리고 지금 하나님교회 세계선교협회가 <clears throat> 사단법인지 재단법인이 이게 좀 명확치가 않고, 이게 내가 파악한 거로는 냉정히 따지면 이건 개인 재산은 아니지만 개인 재산에 가깝습니다. 왜? 임의 처분이 가능한 상태로 지금 돼 있는 상태입니다. 즉 총회에서 몇 새끼들만 빠구리 빠구리 하면은 어쩌고 저쩌고 하면 팔아먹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
그 다음에 김재훈이 간증문, 이거 내일은 읽어드리겠습니다. 장길자의 전 남편 이혼하는 과정 속에서 생긴 이야기. 그 다음에 이게 이혼 전인지 이혼 후인지 잘 모르겠다. 근데 김재훈이 존나게 억울하니까 간증문을 썼는데 그 내용이 뭐다. 이거를 내일은 여러분에게 읽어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이고, 피곤하다. 피곤해. 아, 피곤해. 끝.